쭉쭉 잘 올라가고 있어. 이거 10만원짜리 계정은 1200만원이 넘은 것 같아. 아까 영상 만들기 전에 9100달러까지 본 것 같은데. 어제 오랜만에 중요값 한번 줬지? 어디였냐 하면 바로 여기 10만 3700달러 라인. 진짜 오랜만에 한번 위협한 듯해. 하지만 오늘까지도 전혀 안 깨서. 바로 여기 엄청 잘 버티는 거 보임? 무조건 롱인 거지. 롱 추매 타임. 크크크. 우린 저 아래부터 롱 들고 있으니 솔직히 해줄 게 없어. 인제 카톡방은 없애자. 날짜 채울 때까지만 하고. 97,000달러 이하 롱을 아직까지 다들 잘 들고 있는데. 할 게 뭐 있어. 중요값이건 뭐건 필요도 없지. 걍 잘 들고 가다가 익절만 알아서 만족하는 곳에서 하면 되지. 숏? 안 먹어도 돼. 존나 많이 먹었는데 돈 벌어서 떠나. 지금 영상 만드는데 1400만원 됐네. 1만 불 넘었네. 암튼 다들 롱장에서 많이 벌어서 코인판 떠나. 난 재미로 계속하고 있을 거니깐 크크크. 아픈 아기들 기분은 담탐해하자. 담 어려운 장에 인원 모아서 빌드업 짜보자. 돈 많이 벌어.